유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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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Heilige Nacht, du sinkest nieder, niederwallen auch die Träume, wie dein Mondlicht durch die Räume, durch der Menschen
两背从后往前推水，从后往前推水，让这个艇倒着的，倒过来
Rufen, wenn der Tag erwacht, kehre wieder, heilige Nacht.
啊。那这样的话，分成左右吧，对吧？左右没问题啊。
Träume
右，左，动作慢点，右，左，右，左，右，左，右，左，右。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매니큐어를 소개해줄게요. 매니큐어. 짜잔! 매니큐어. 이건 주황색 매니큐어예요. 그리고 이거는 노란색 매니큐어고요. 그리고 이거는 반짝반짝한 매니큐어 신데렐라가 있어요. 네, 노란색 신데렐라예요. 그리고 이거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이거는 strawberry. 이거는 strawberry 중요한 거. 까만 strawberry 빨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 색이요. 이 색 같은 거. 이 색 같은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 그리고 하얀 초록색. 이거는 그냥 하얀색이에요. 여러분 그거 써봤죠? 그리고 어른들은 좀 써봤을 거예요, 이거. 근데 이거는 빨간색. 이거는 하얀색이요. 까먹었어요. 이거는 파란색, 하얀색. 그 다음에 다 소개해주는데요. 돈돈돈. 여러분, 이제 시간이 끝났으니까요. 여러분, 빠이빠이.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꼭꼭꼭. 꼭꼭꼭꼭꼭. 빠이빠이.